디모데후서 서른네 번째 묵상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삼 절로부터 십팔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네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으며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전 묵상에서 믿음과 은혜와 성령의 충만은 인간의 감정과 생각을 거세하지 않을 뿐더러 그 모든 감각과 의식을 마비시키는 마취제도 아니라고 지적했습니다. 영적인 이치는 분명합니다. 인간을 무감각하게 만들거나 세상과 동떨어진 존재로 전락시키는 것은 건전한 신앙과 거리가 멀고 오히려 이단과 사이비에 가깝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다. 오히려 올바른 신앙은 믿음이 자라고 성령으로 충만할수록 선하고 의로운 것을 점점 더 기뻐하고 불의와 죄악에 대한 미움과 분노도 믿음과 경건의 수준과 비례하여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본문에 기록된 바울의 고백이 그 사실을 여실히 보여주죠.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다 하고 탄식하며 괴로워하는 바울을 보십시오. 그런데 여기서 바울의 위대함이 드러납니다. 그는 변절자들로 말미암아 괴로워하고 슬퍼했지만 그들이 징계와 벌을 받아 고통당할까봐 걱정하고 염려하기도 하죠. 십육 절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어떤 이들은 신앙을 저버리고 변절한 탓에 바울을 떠났으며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고 불가피한 처지에 놓인지라 어쩔 수 없이 멀어지고 말았지요. 그래서 바울은 지독한 고난으로 괴로워했고 떠난 사람들로 말미암아 외로움에 몸부림칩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도 십칠 절과 같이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내게 힘을 주셨다 하고 고백하기에 이릅니다. 이 부분을 주목하십시오. 바울은 가난과 갇힘과 굶주림과 고립의 고통을 뼈저리게 절감했지만 그 고난에 굴복하여 하나님과 그분의 일하심을 부정하거나 하나님의 사람다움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그 은혜를 끝까지 신뢰했고 그 뜻을 따라 하루하루 살아가는 일도 계속하죠.
진정한 믿음은 이렇게 드러나고 증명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신앙은 인간다움을 거세하거나 마비시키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 본연의 아름다움을 회복하는 것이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이죠. 또한 신자에게 빵이나 떡은 필요 없다, 오직 말씀으로만 산다 하고 떠벌리며 신령한 척하는 영적 사기꾼들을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예수께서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하고 가르치신 말씀은 일용할 양식으로 매일 빵이나 밥을 먹는 것처럼 영혼의 양식으로 주의 말씀이 필요하다는 말씀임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밥도 먹고 말씀도 먹어야 사는 존재가 사람이라고 하신 말씀이죠. 지난번에도 언급했듯이 이십사 시간 내내 기도굴에 틀어박혀 목이 터져라 부르짖고 오로지 성경만 들여다보는 것이 신령한 신앙일까요? 그 착각에서 얼른 벗어나십시오. 바울이 디모데에게 몸을 따뜻하게 할 겉옷과 가죽에 쓴 책을 요구한 것을 보십시오. 그는 지나친 욕심에 사로잡혀 재물을 축적하거나 사치하는 짓을 정죄했지만 몸과 마음의 필요를 무시하거나 부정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산신령이나 초인, 즉 슈퍼맨으로 만드시려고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 되게 하시는 것이죠. 이 사실을 명심하고 기억하십시다.